오늘은 애기들이 엄마 아빠한테 그림 그려달라고 할 때 엄마 아빠가 무사히 그림을 그려줄 수 있는 아주 쉽고 재미있는 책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어느 날부터 제가 애기한테 그림을 그려주기 시작했는데 항상 똑같은 그림만 그려주는 거예요. 토끼를 그려달라면 <laughs> 이렇게 토끼 그리고 강아지나 고양이도 비슷하고 그릴 게 없는 거예요. 나무를 그리든가 꽃을 그리든가. 근데 엄마들도 대부분 비슷하실 거예요. 그림 그려달라고 해봤자. 그래가지고 그림 그려줄 책이 없나 하고 인터넷 서점에서 찾아봤어요. 열심히 뒤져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난 동물을 잘 그려요. 레이 깁슨 글, 아만다 발로우 그림, 신현건 옮김, 보물창고 출판사에서 나왔어요. 이 책은 말 그대로 애기들이 이 순서를 보면서 되게 굉장히 쉽게 보이죠? 참 쉽게 보이죠? <laughs> 네, 참 쉽게 그릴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사자, 닭, 토끼 이런 거 그렸는데 제가 이 책을 처음에 살 때 저의 포부는 그랬어요. 아, 이 책을 사가지고 애기한테 한 몇 번 엄마가 따라서 그려주면은 애기가 이제 알아서 그리겠구나. 엄마! 아니지. 애기가 알아서 그리겠구나. 오늘은 사자를 그려야지. <laughs> 이러면서 사자를 그리고 <laughs> 오늘은 토끼를 그려야지. <laughs> 이러고 이런 식으로 혼자 스스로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엄마의 포부였고 막상 현실에서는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 책의 장점은 애기도 나중에는 잘 갖고 놀겠죠. 필요할 때. 네, 무엇보다 엄마 아빠의 답답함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책이라는 거예요. 이 책은 그림을 그리기 힘들어하는 엄마나 아니면 그림을 좀 웬만큼 그리더라도 막상 애기한테 그려주라고 하는 그림은 그리기가 힘들거든요. 애기가 만약에 토끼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토끼 사진 있어도 그렇고 사진이 없어도 그렇고 애기한테 만족할 만큼 엄마 생각에 예쁘장하게 토끼 그려줄 수 있는 엄마가 얼마나 계신가요? 좀 힘드실 거예요. <laughs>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이 책은 이런 거를 엄마의 답답함을 해소해 줄 수가 있어요. 엄마한테 참 안성맞춤의 책이에요. 애기보다. 애기도 나중에는 좋아할 거예요. 제가 봤는데 제 친척 중에서 지금 초등학생인 여자애가 있는데 그 애는 이 책을 보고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자리에서 반 이상 그려버리더라고요. 바로. 그 애는 이제 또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아이이기도 한데 어쨌든 좀 연령대가 높은 아이들은 이거 보고 잘 갖고 놀 수도 있어요. 장담하지는 못하겠고 <laughs> 그런 책이에요. 그리고 근데 제가 이 책을 소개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들이 리플을 다시는데 댓글을 다시 달아주셨는데 이게 너무 전형적인 그림이 아닌가, 정형화된 그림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창의성을 혹시 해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사실은 이 책을 처음 봤을 때 딱 그런 걱정을 했었어요. 처음에는. 이 책이 좋긴 좋은데 엄마한테는 편하긴 편한데 아이들의 창의성, 독창성을 살려주려면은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너무, 너무 따라 그리기식이 아닌가 걱정을 했었는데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저의 결론은 왜 전형적인 그림을 그리면 안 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어릴 때, 제가 어릴 때를 생각해 보면은 유치원이나 초등학교를 들어가면 어차피 애들은 전형적으로 그림을 그리게 돼요. 친구들이 어떻게 그리나 보고 힐끔힐끔 친구들 보고, 그리고 선생님이 어떻게 그리시나 또 힐끔힐끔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따라 그리기 쉬운 전형적인 그림 항상 똑같이 따라 그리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안 그래요. 요즘에는 복잡하게 미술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애들한테 우리 어릴 때 생각해보세요. 애기들한테 그림을 그리라고 하면은 어떤 그림 그렸어요? 졸라맨 그리고 <laughs> 이런 졸라맨. 지금도 어른들도 지금 사람 그리라고 하면 졸라맨밖에 못 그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졸라맨 그리고 산 그리고 해 이거 그리고 이렇게 해 그리고 그렸다가 이렇게 그린 해 보고 완전 문학 충격 받고 <laughs> 우리 어릴 땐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항상 그 전형적인 그림을 안 가르쳐도 그렇게 배우게 되더라고요. 물론 이제 정말 타고난 애들은 있어요. 미술 천재, 우리가 아니 미술 천재들은 있어요. 우리 애가 만약에 0.001%, 영, 아니, 우리 애가 만약에 0.01% 미술 천재다, 그림 천재다 하면은 프리스타일로 그리라고 해도 돼요. <laughs> 미술 책이나 이런 데 보면은, 미술 이론 책이나 그런 데 보면은 어린아이들한테 그 창의성을 길러주기 위해서 어린아이들의 그림에 손대지 말라 그래요. 그림에 손대지 말고 아이가 그리는 대로 내버려둬라. 그냥 내버려둬라. 이런 말을 꼭 하시는데, 이게 아이들한테 그림 그리는 법을 아예 가르치지 말라 이런 뜻은 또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저는 이제 미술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한 엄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저도 평범한 아이지만, 아니 저도 평범한 엄마지만 우리 자녀도, 우리 아이도 미술 천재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딱 봤을 때 천재적인 어떤 재능은 아직 발견 못했습니다. 미술에서. <laughs> 이제 그런 평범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림 그리는 거를 아예 안 가르쳐주면 아이가 조금 크면 그림을 아예 안 그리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림을 그릴 줄 모르니까 그림을 그려도 내가 만족하게 그릴 수 없으니까 아예 그냥 안 그려버려요. 답답해서.